그리고 이게 지금 첫 번째 이제 늘 하는 거 단지내상가. 이게 투자로 제일 상담 많이 오는 게 유튜브라든가 뭐 저희 세미나 상담이라든가 개인 상담 제일 많이 오는 게 단지내 상가예요. 단지내 상가 사달라는 사람은 주위에 한 열 분 서 있을 거예요. <laughs> 이거는. 근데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단지내 상가는 지금도 사드리긴 해요. 사드리긴 하지만 예전처럼 팔십 년대는 이제 못 사드려요. 단지내 상가가 팔십 년대 거는 너무 올라갔어요. 저는 부동산에 계속 이렇게 컨설팅 수수료 받고 계속 사드리고 사드리고 하는데 아무리 컨설팅 수수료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다 사드릴 수는 없거든요. 앞으로 최소한 지금 산 것보다 지금 내가 일억 투자했으면 일억 올라갈 수 있는 거 이, 삼 년 내에 그런 걸 사드려야 되는데 이미 지금 단지 상가가 가격이 한 팔억, 구억까지 올라갔으면 얘는 이제 정체거든요. 당분간은. 얘가 사업시행하고 안전진단 가기 전까지, 안전진단 사업시행하고 관리처분 가기 전까지는 정체 상황이에요. 때문에 그때 가서 들어가란 말씀 못 드려요. 그러니까 단지 상가는 조금 이 선사시장 제가 이제 링크를 걸어놓겠는데 요거 같은 경우도 이억대에서 팔억대까지 안전진단 감으로 해서 가격이 훅 올라가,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많이들 좋아하세요, 단지 상가는. 근데 제가 이제 요거는 제가 오늘은 이제 뭘 준비했냐면 기존에 제가 해드렸던 고객들 거 저한테 있는 매매 계약서 몇 개 있더라고요. 이제 제가 이제 해드리면서 저희 컨설팅 하기 때문에 이제 카피를 몇 개 해놓거든요. 그래서 사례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laughs> 단지 상가. 제가 해드렸을 때마다 이랬어요. 아이고. 아, 이거보다. 아파트 단지 상가 보이죠? 아파트 상가예요. 이게 언제적이냐면 작년 시월이에요. 그리고 집은 보면은 십칠 제곱미터니까 집은 한 네 평? 네 평 정도 나오나? 그죠? 네 평 정도가 구천. 이렇게 사드렸거든요. 이거는 작년 시월 정도에. 그러니까 단지 상가는 저는 최소한 상업지 아닌 이상, 얘는 당산동이면 얘는 중공업 지역이에요. 중공업 지역인데 용적률이 높아요. 이 정도 가격에 사드렸어요. 작년 가을까지만 해도. 그래서 이렇게 있는, 있을 때만 해도 추천해드려서 많이 해드렸죠. 그리고 또 하나 볼까요?
이것도 상가동이죠. 강서구 쪽에 있는 거. 이거는 정말 싸게 사드렸어. 매매가 삼천칠백만 원. 대신 좀 지분이 좀 작았을 거예요. 이게 지분이 어, 세 평 정도, 그러니까 전용 면적이 세 평이니까 지분이 한 이건 두 평 나왔던 것 같아요. 지분 두 평짜리가 삼천칠백만 원 정도. 이 정도 사드렸던 게 이게 언제냐면 날짜가 팔월이네. 그죠? 이렇게, 이렇게 사야 저, 정답이라고 봐요. 물론 이거보다, 이거는 정말 좀 저렴하게 산 거고, 이거보다 좀 비싸도 일억 초반까지는 단지를 상가에 사도 괜찮아요. 이거 살 때 물론 분석을 다 해드렸죠. 이게 이제 그 현재 아파트 상가가 어디 정도 위치에 있고, 또 개수가 몇 개가 있고, 연식이 어떻게 됐고, 이런 거 몇 개를 다 지금 하면서 갖고 계시면 뭐 나중에 아파트를 받을 확률이 있고, 아파트를 못 받더라도 얘 같은 경우는 작았었어요. 그래서 작았기 때문에 혹시 얘가, 어, 한, 그걸 상가로 받을 수가 있다. 그렇지만 얘는 일 층이었어요. 일 층 상가였어요. 일 층 상가는 작게도 나오자 세 평 정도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혹시 아파트를 못 받으면 그냥 상가 받아라. 금액이 왜? 싸니까. 그래서 이 사드렸던 거 물건이고, 솔직히 얘보다는 조금 커야 돼요. 두 평 정도보다는. 그래서 이것도 작년에 그러니까 요 즈음까지만 해도 제가 단지 상가를 이렇게 싸게 해드렸죠. 그런데 단지 상가는 지금 만약에 원하시면 구십 년대, <laughs> 팔십 년대는 진짜 내가 지금까지 팔십 년대 해드렸거든요. 구십 년대 거 해야 되고, 두 번째 컨셉은 뭐냐면, 어, 구역 지정 해제된 재개발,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린 성남, 그 다음에 이 소규모 정비사업은 구역이 지정이 해제되면은요, 어, 개인별로 지을 수 있게 자율주택 정비사업, 가로주택 정비사업 이런 걸 하라고 해요, 나라에서. 대신에 혜택을 주면서 이런 걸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요것도 음, 성남이에요. 제가 해드렸던 거 계약서를 중원구 상대원동이죠. 얼마냐면 이억 이천칠백. 면적, 이, 아이고. 그러니까 면적 같은 경우도 어, 이거는 대부분 전용이 다 이십 평짜리. 근데 저는 이런 걸 할 때도 그냥 똑같은 다 이십 평, 열아홉 평, 열여덟 평, 스물한두 평이에요. 그런데 가격은 거의 비슷해요. 주인이 마음에 따라서 조금씩 덜 받거나 조금씩 많이 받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저는 뭘 보냐면은요, 나중에 얘가 감정평가를 할 때는요, 어, 층이 현재 이 층 건물이 있는 거하고 삼 층 건물이 있는 거랑 지하가 있는 거랑, 물론 다 이게 이 층인데 삼 층까지 올라간 거 있잖아요. 불법으로. 이거 다 이제 합법화 했죠. 하도 오래된 건물들이라. 이왕이면 삼 층까지 옥탑방 만들어 놓은 거.
이왕이면 지하도 만들어 놓은 거, 그 주인이 중간에 만들어 놓은 거. 똑같은 가격이라도 그런 걸 골라서 사드렸어요. 다 그, 그 성남에 그 무진장 많은 것 중에서도 천만 원 비싸요. 천만 원 차이예요. 그런데 나중에 권리가격 산정할 때는 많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하나씩 좀 이렇게 좀 자세하게 좀 보고 안에 있는 걸 구체적으로 따져보고 사드렸죠. 이게 이억 이천칠백. 제가 상대원동 이 가격에 샀고 계약서는 없는 태평동 같은 경우는요 일억 팔천 정도 사드렸고요. 신흥동 같은 경우는 이억 사천까지 사드렸어요. 동마다 조금씩 달라요. 같은 그쪽에 가격이 다른데 이거 같은 경우 지금 얼마인지 혹시 아세요? 혹시 얘는 제가 링크가 안 걸려져 있네. 잠깐만. 아, 여기 있다. 한번 볼까요? 지금 네이버 부동산 가셔서 보시면은 단독주택. 얘는 육 층 중에 육 층이 빌라가, 빌라가 오억이에요. 빌라가. 저는 빌라 말고 이거 이런 거 단독. 요거예요, 요거. 이런 거 단독. 이 지하 일 층서부터 이 층, 그러니까 지하가 있는 게 좋고 없는 것도 있어요. 삼 층도 있는 것도 있어요. 예, 요거 얼마예요? 팔억 오천. 조금 싼 거는 뭐 팔억 육천. 아, 얘는 얘는 좀 높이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일반적으로 보통 일, 이 층이에요. 그런데 얼마? 육억대예요. 이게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금액 날짜가 언제였지?
십구 년.
십구 년이었나?
네, 십구 년.
그죠? 몇 년 안 됐죠. 근데 몇 배 뛰었어요? 세 배 뛰었죠. 빨리 산 게 제일 장땡이라니까요. <laughs> 제가 말씀드린 게 물론 부동산 시장이 꺼질 수도 있어요. 꺼지면 빨리 산 게 장땡은 아니지만 현 시장에서는 꺼지기보다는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랬잖아요. 현재는 화폐 가치가 떨어져 있으니까 부동산이 잘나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상대적으로 돈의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도 어, 저는 이제 여기서 성남을 솔직히 많이들 싫어했어요. 사드릴 때. 가서 보면은 정말 오르막에다가 너무 낡아가지고 사람 살 것도 못 되고, 그리고 성남은 말도 많고 탈도 많았잖아요. 이거 언제 돼요? 성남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요? 막 늘 하던 곳이 성남이었잖아요. 됐다 말다 되다 말다. 그리고 결국은 그래도 이렇게 올라가더라고. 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하고.